아니야, 아니야. 니들은 팬 아니야. 니들 아니야. 니들 아니야. 니들 아니야. 야, 니들 아니야. 트로트 가수야. 니들 가. 찬원 씨 나도. 찬원 씨 나한테도 좀. 찬원 씨 나한테도. <laughs> 수고했어요.
찬원 씨, 찬원 씨, 찬원 씨,
찬원 씨, 찬원 씨, 찬원 씨,
찬원 씨,
찬원 씨, 찬원 씨, 찬원 씨.
찬스토랑 잘 먹고 있어요. 찬원 씨,
찬원 씨, 찬원 씨, 찬원 씨,
찬원 씨,
찬원 씨, 찬원 씨, 찬원 씨.
찬스토랑 잘 먹고 있어요.
혹시나 아닐까봐 바로.